자, 오늘은 애터미 고등어로요, 어, 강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이제 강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애터미 강고등어가 참 좋은 게 이게 손을 안 대도 돼요. 굳이 씻을 필요도 없고 또 다 어, 냄새도 잡았기 때문에 굳이 이거 뭐 물에다 씻지도 않고 또 음, 손을 댈 필요 없이, 만약에 후라이팬에 만약 튀길 경우에는 그냥 위에 봉지만 뜯어서 그냥 바로 후라이팬에 넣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기에다 그냥 넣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다 그냥 찜 같은 거 그냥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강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이제 손에 묻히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위생팩을 한 장 꺼내서요. 이것처럼 뭐 튀김가루나 부침가루 아니면 전분을 이렇게 넣어서 고등어를 여기다 넣으세요. 넣어서 섞어서, 자, 이걸 이제 노릇노릇하게 일단은 튀기면 되거든요. 그럼 아까 이제 묻힌 거를 이렇게 기름 두른 팬에 올리셔가지고요. 고등어가 아이들한테도 좋지만 임산부나 노약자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식품이더라고요. 자, 이게 튀기는 동안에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소스는 어, 강정이니까 양념치킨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고추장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그리고 그 다음에 양념치킨 맛이 나야 되니까 케찹. 케찹을 제가 여기다 좀 덜어왔거든요. 케찹도 두 숟가락 반 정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올리고당 뭐 물엿도 괜찮고요. 올리고당도 괜찮고, 요즘은 뭐 프락토 올리고당도 따로 나와 있고, 물, 올리고당 세 숟가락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설탕. 설탕 대신 저는 원당 넣을게요. 원당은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넣고, 그 다음에 어, 물. 물이 숟가락으로 다섯 숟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혹시 후추 좋아하시면 후추 조금 넣으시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집에 혹시 간마늘 있으시면 조금 넣으세요. 요즘은 뭐 마늘치킨도 있고 하니까 혹시 마늘 많이 좋아하시면 좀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자, 잠깐만요. 이거 한번 뒤집을게요. 다시 또 한번 뒤집고, 자, 지금 이제 섞어놨던, 이게 양념 해놓은 거를 한번 섞을게요. 뭐 아이들 때문에 좀 매운맛이 조금 너무 강하다 그러면 여기다 마요네즈를 좀 넣어도 좋고요. 마요네즈. 이게 고등어 반쪽짜리 두 개거든요. 두 개, 두 팩에 아까 이제 자, 거의 익었어요. 어, 일단 기름을 한번 뺄게요. 근데 나는 기름기가 너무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어, 그냥 기름 없이 그냥 뭐 에어프라이기나 아니면 후라이팬에 기름 없이 이렇게 구우셔도 괜찮아요. 자, 이 후라이팬에 어, 다시 팬을 두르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있죠?
양념 넣고, 자, 여기다 통깨 좀 넣고요. 견과 좋아하시면 견과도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양념치킨 오면 거기에 있는 견과 잘 먹거든요. 자, 이렇게 조금 졸아지면 이제 불을 끄고 아까 튀긴 고등어 넣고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되거든요. 음, 맛있겠어요. 음, 어제 맛있는 냄새 난다. 남편들을 가르쳐서 해달라고 하세요. 아니면 저희 거 한 거를 보고 따라 해보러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건포도도 좋아해서 이렇게 건포도도.
오.
자, 완성!